안녕하세요. 할인입니다. 오늘 플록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플록코인이 현재 3%가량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일단 지금 플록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에 폭등이 순식간에 연출이 되면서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가격이 몇 배 이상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일단 지금 플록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이 폭등 패턴이 현재 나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상장빔이 나오던 나오지 않던 간에 첫날에는 이렇게 윗꼬리가 강하게 연출이 되면서 급락자리가 나오다가요. 바닥에서 지지를 받은 이후에는 순식간에 상승세가 시작되면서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가격의 폭등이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코인인 만큼 지금 이 플록코인 정확하게 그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세가 시작이 되려는 자리가 형성이 되고 있는 만큼 이 플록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금일 새벽에 추가적인 폭등 자리가 연출되면서 순식간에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가격이 최소 1200원을 넘어가주는 그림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플록코인 금일 추가적인 폭등이 나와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과연 어디까지 이번 폭등 연출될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100% 무료로 이미 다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 혹시나 지금이라도 이 플록코인 추가적으로 폭등 나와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과연 이번 폭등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프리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플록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수급이 쏠려주면서 상승이 시작이 되는 자리가 연출이 되고 있죠. 이러한 패턴들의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순식간에 폭등 연출되면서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가격이 몇 배 이상 폭등이 나와주는 게 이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의 공통적인 폭등 패턴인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 플록코인 금일 추가적인 폭등 나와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과연 어디까지 폭등 연출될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프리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제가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에 황금 종목 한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이 제2의 리플코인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바닥 자리에서 무궁무진하게 상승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고점을 찍고 고점 자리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눌림을 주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상승이 1파동으로 이어진 자리이고요. 이제 곧바로 상승 2파동 자리가 연출되면서 추가적으로 강력한 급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그러면 저희는 반드시 지금 나온 이 저점 부분에서 물량을 담아가는 게 가장 핵심이겠죠. 어찌됐든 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트럼프와 이 일론 머스크가 강력하게 붙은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줄 때 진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주고 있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받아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이번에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에 고점을 뚫고 날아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장이 별로 좋지 않지 않나요? 뭐가 안 좋지 않나요? 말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대놓고 코인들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명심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제가 딱 선착순 150분께만 정보 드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1000분, 2000분, 3000분께 모두 다 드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이 가격을 바로 펌핑시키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는다고 고의적으로 주가를 한번 눌렸다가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또 그러면 저희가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가 아닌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150분께만 정보 드릴 테니까요. 이번에 받아가서 같이 한번 큰 수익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위에 나와 있는 이 대박 코인은 어떤 건가요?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는데요. 현재 제가 문자 7을 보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금 종목이랑은 또 다른 종목인데요. 즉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스윙 종목으로 우리가 좀 긴 기간 동안 이렇게 끌고 가는 종목이라고 하면요. 이 대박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3일에서 4일 내로 날아갈 급등 나올 단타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코인들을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초대박 코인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번에 반드시 받아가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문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황금 종목이랑 급등 나올 이 단타코인 두 가지 다 받아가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일단 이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선착순 150분께만 드린다는 거 한 번 더 명심하시면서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